어, 일단은 신선한 것 같아요.
오.
칭찬만 말고.
아니, 아, 칭찬만 말고.
냉, 냉정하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교수님 이게 강의 잘 들었고요. 아, 근데 학생들이 말도 잘하고 굉장히 배울 점도 많았고 강의실에 앉아서 강의를 듣는다는 게 색다른 느낌이셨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그쵸, 그쵸.
예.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거, 몰랐던 거에 대한 내용도 많고.
음,
근데 이제 주로 이제 틱톡을 많이 하시고 거기에 구독자나 내용을 하셨는데 틱톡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아, 네네. 예전에 제가 영화 쪽을 공부를 했었는데 제 성향이랑은 조금 안 맞았어요. 그래서 조금 방황을 하고 그랬었는데 틱톡이라는 플랫폼은 내가 원하는 영상을 그냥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나만의 무대를 만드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 시작을 하게 됐고, 시작한 그쯤에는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가 없던 시대여서 그래서 틱톡을 시작하게 된 거기도 해요.
어허. 어떻게 보면 네임드 크리에이터가 되셨는데 네임드 크리에이터가 될 때 그 가장 필요한 요소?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초반에는 저는 게임 크리에이터였어요, 사실은.
아,
제가 학원 선생님이었거든요. 틱톡의 주 연령대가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인지도가 오르기 시작한 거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영상을 만들었을 때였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어른이 로블록스 진짜 재밌게 하고 즐긴다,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플러스로 작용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나이가 아직 늙어가니까 중학교 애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캐릭터들을 보여주기 시작했거든요.
아하. 같이 늙어가니까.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리뷰를 하게 되고, 리뷰하는 것들을 아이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컨텐츠는 바뀌더라도 시청자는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갑자기 게임 크리에이터였는데 리뷰를 했을 때 같이 따라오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 덕분에 저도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잖아요. 그런 시간이나 내용들은 주로 어떻게 가지시고 하세요?
저는 픽사 스토리텔링이라든지 뭐 스토리텔링 법칙 이런 것들을 좀 재밌게 읽었었는데, 거기서 말하는 게 if라는 법칙이 있어요.
어,
만약 뭐뭐라면. 어, 예를 들어서 이번 유튜브 제목이 김포대학교 유튜브 크리에이터과 방문 이렇게만 진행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 지규열 박사가 김포대학교 학생이 된다면 이런 식으로 꼬아버리는 거예요.
아하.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조회수들이 바뀌는 걸 보니까 옛날에 광고를 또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어, 아, 예, 예, 예.
그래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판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어, 의외로 생각보다 간단하고 그런 것들을 빠르게 적용을 시켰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생각하고 바로 실행하는 편이에요.
음, 대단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제 백만 유튜버 정도 되신다고 하면 요러 요런 것들은 꼭 가져야 될 것 같다. 조언을 해주시거나 할 수 있다면, 네.
아, 예.
저는 뭐 예를 들어 만 명까지는 학생들에게 질도 좋지만 일단 양으로 승부해봐라. 왜냐면 넌 아직 배우는 단계고 이게 맞는지도 모르고 사실은 남들이 하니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오답 분석을 통해서 아, 내가 알고 보니까 푸드 쪽을 하려고 했는데 뷰티가 더 재밌다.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예.
그러면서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서, 저는 아직은 백만이 아니라서 감히 말할 수는 없지만 백만 유튜버분들 보시면 누구를 떠올려 보세요 하면은 색깔이 떠올라요.
아.
그러면 지규열 박사님은 파란색? <laughs> 어떤 색으로 가고 싶으세요?
<laughs> 예, 예, 신통 박사 파란색. 예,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자기 브랜딩을 잘 해야지 백만 유튜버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최근 들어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지금은 많이 찍자. 그리고 또 찍다 보면 다음에는 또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 양의 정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 시점은 어느 정도셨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리 영상을 좀 늦게 올리더라도 바로 댓글 달아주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정 시청자들이 탄탄할 때?
아하.
왜냐면은 이 시청자들은 내 영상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 자체를 좋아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를 조금 기다려줄 수 있는 친구들이 좀 어느 정도 있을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재밌건 재미없건 처음 와서 댓글이나 내용들 이런 걸 달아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 그것까지는 열심히 찍어라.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교수님께서 유튜브를 찍거나 쇼츠 같은 거 이걸 찍을 때 준비 시간이나 내용은 얼마나 되시나요?
저는 타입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기획하는 영상이 있고 하나는 발견해서 곧바로 찍는 영상이 있어요.
네.
저는 편의점을 가면 신상이 뭐부터 있나부터 봐요. 인터넷에 알려지기 전부터 저는 확인을 해서 이런 게 있다 하고 영상 올리는 그런 스타일 하나랑, 나머지 하나는 기획형인데 무조건 스토리텔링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더, 어, 어. 또 많이 배웁니다. 예, 예, 스토리텔링.
<laughs> 왜냐면은 만약에 내가 쿠팡 꿀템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요 라고 하는데 사실 뭔가 없으면 안 볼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예.
그래서 문제를 제시하고 그걸 해결해주는 과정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이들한테 항상 말할 때 처음에는 물음표로 시작하되 마지막엔 느낌표로 끝나게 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또 주옥 같은 말씀을 듣습니다.
아니, 아, 네.
아, 아, 역시 유명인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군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유, 아, 아닙니다.
예, 예.
원장님 유튜브 보시면서 얘기 많이 해주고 싶으셨던 부분 있어요?
어, 일단은 신선한 것 같아요.
오.
칭찬만 말고.
아니, 아, 칭찬만 말고.
냉, 냉정하게.
<laughs> 카테고리가 연령층이 다 다른 느낌이 조금, 지역 알고리즘을 타시는 건지 신경통증에 관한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이 보는 게 더 좋은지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선택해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저는 좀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가진 것, 잘하는 걸 해야 계속 할 수 있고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건 약간 이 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의학적인 내용을 더 중심에 두고 거기에 주변 바운더리를 조금 더 칠 수 있는 방법.
음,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지금 찍어온 것들을 반추해봐도 한 번 찍을 때와 두 번 찍을 때, 세 번째 느낌이 조금씩은 전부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 다양한 내용들을 해서 많이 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 너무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을 되게 많이 올리셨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발판이 돼서 이때가 있었기에 내가 있었지 하면서 되게 소중하게 이렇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영상 하나하나 조회수보다는 전체적으로 내 곡선은 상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하나 이 영감을 불어넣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았고, 앞으로도 제 자신을 위해서 또 내가 또 무엇을 준비하고 또 어떤 생각을 해야 될 거에 대해서 오늘 많이 느꼈고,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어, 감사합니다.
아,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희 아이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